Hi brother.
Hi brother. 네, 오늘 저희가 가져온 모델은 저희가 5월 3일날 만나봤던 LG전자의 새로운 스마트폰 G7 ThinQ 모델이에요. LG전자가 그런 ThinQ를 특화시켜서 이제 출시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G7 ThinQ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바로 한번 개봉기.
네, 가보죠.
자, 실을 벗기고. 자,
짜잔.
융.
네.
야, 본체다. 한번 읽어볼게요. 주요 특징들이 있는 것 같은데, <clears throat> super bright display, 그리고 AI 카메라, boombox 스피커, 구글 어시스턴트 키.
네, 이게 그러니까 이번에 G ThinQ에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을 지금 이렇게 표시를 해둔 것으로 보이네요. 국내에서는 이제 원래 블루 컬러 말고, 블루 컬러는 원래 출시되는 거였는데 블루 외에 총 4가지 컬러가 나왔어야 되는데 국내에는 실버 컬러는 안 나왔어요. 그래서 블루가 좀 인기가 많은 것 같고 블랙도 인기가 많다 하더라고요.
그리고 내용물 한번 보자.
네.
웰컴 패키지, 그리고 보면은 오케이.
이건 뭐 안 봐도 아시죠? 뭐 안에 항상 들어있는 내용물. 네.
그리고 어댑터,
퀵 차지 되는 어댑터, 그리고 USB C타입 케이블, 그 다음에 젠더들이 있고요.
그리고 C타입 케이블, 그리고 각종 전원 젠더들.
그리고 이번에 이제 V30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뱅앤올룹슨, 네, 이게 있잖아요.
이거는 뭐지? 이어폰, B&O.
지금 ThinQ는 없습니다.
없네.
왜냐면 이게 이제 계약이 끝나서 그러진 않은 거고요. 어찌됐건 LG 번들 이어폰은 늘 반응이 괜찮기 때문에,
잘 나와. 잘 나와.
V 기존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전원 버튼이잖아요. 전원 버튼 역할 같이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전원이 아닙니다.
뭐야, 지문인가?
네, 지문만 하고요. 전원 버튼은
안 눌려지네.
옆으로 이동이 됐습니다.
안 눌려져.
전원, 네, 지문 눌러지지가 않고, 그 다음에 우측에 전원 버튼 보이죠?
이게 모로칸 블루인데도 좀 더,
왠지 바닷속에 있는 것 같아.
어둡고,
그러니까 약간 다크한 느낌도 있는데
그러네. 얘는 옆으로 카메라 있는데.
카메라가 이제 세로로 바뀌었어요. 왜냐면 이미 아이폰이나 갤럭시는 다 카메라가 세로예요. 이게
나 왜 그런지 알아. 얘 가지고 광각 카메라로 영상 찍어보면은 그 뭐지 이거.
네.
거기다 해서 얘 광각으로 하면은 무조건 짐벌이 나와.
네. 아, 그래요?
화면상에.
아, 또 그런 것도 있구나. 여러 가지 이제 고려해서 바뀐 거네.
이거 너무 좋다. 오케이, 오케이.
네네.
그리고 하단에는 이제 C타입 이어폰.
USB C 타입 비슷해.
오케이, 오케이.
C 타입 있고요. 전원 단자는 살아 있습니다.
그리고 상단에는 뭐 별거 없고.
네, 심플하게.
옆면에 이게 이제 전원 버튼.
아니요.
<clears throat> 아니야? 여기, 틀리네.
전원 버튼. 아, 이게 또 핵심이지.
이것도 틀리네.
이게 뭐냐면 우리 아까 나왔잖아요.
<laughs> 구글 어시스턴트 키.
구글 어시스턴트 키. 쉽게 말하면 삼성의 빅스비처럼, 네, 별도의 키가 있습니다.
이거 한 방에 누르면은 되는 거구나.
그러니까 상단이 이제 일자로 빠져 있는 스타일이 많은데 여기서는 세팅을 바꿀 수가 있어. 그러면 이렇게 상단이 약간씩 바뀌는 게 보여.
그냥 이거를 나중에 세팅해서 바꿀 수 있거든. 근데 일단은 노치가 적용됐으니까 한번 이거 적용해보고. 디자인은 나쁘지 않죠? 네.
디자인은 진짜로 깔끔해.
그러니까 LG가 V30 때도 그랬지만 디자인이 이제 슬슬 어느 정도 자리를 잡긴 한 것 같아.
근데 얘 이 화면도 좀 틀린 것 같다. 액정이.
뭐가 틀린 것 같죠?
액정이 강화율인가?
비밀이 있습니다.
그치, 뭐가 틀려. 나 드디어 하나 알아냈다.
뭐냐? 한 가지 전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.
이렇게 보니까는 좀 틀린 것 같아.
뭐냐면 좋아 보이죠? 왜냐? 왜 좋아 보이냐? 이번에 LG가 V30에서는 OLED를 넣었습니다. LCD를 넣었습니다. LG가 가장 잘하는 걸 넣은 거죠.
그치.
네.
모니터 화면은 LG였잖아.
그러니까 LCD를 사실 가장 잘해서 LG가 LCD를 넣었고요.
어쩐지. 설정을 끝 마치고 이제 한번 최초 화면을 본 거잖아. 이 아이폰 10, 얘는 G7 ThinQ.
G7 ThinQ 상단 노치.
이렇게.
네, 근데 이제 여기는 좀 이 수화부가 좀 넓고 얘는 좀 좁잖아.
아, 얘는 좁구나. Super Bright Display.
디스플레이.
그 기능 때문에 좀 더 밝은 게 느껴지거든.
무조건 밝아진 건 아니고 밝지만 전력 소모는 줄였어. 그래서 그런 특징들을 좀 가지고 있죠.
그리고 또 특징이 AI cam, AI 카메라.
이렇게 파악을 하면은 이게 지금 꽃인지 나무인지 이파리인지 그런 것들이 스스로 이제 판독이 돼가지고 사진을 촬영할 때 그 모드에 가장 잘 어울리는 최상의 이제 모드로 촬영이 되는 거야. 이런 식으로. 와, 선예도 봐봐.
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 녀석만의 특징은 붐박스 스피커.
붐, 붐, 붐.
<laughs> 붐박스 스피커.
네.
그래서 붐 붐. 그래서 스피커 자체가 이렇게 증폭을 시켜주는 기능이.
그런 기능이 있지. 이게 그래서 진동을 통해 가지고 약간 증폭시켜 주기 때문에 저음이 굉장히 강조된 거라고 보면 돼.
예.
이 정도 소리.
아, 지금도 엄청 울리는데. 내려놓을까? 서라운드 효과네.
이게 여기서 또 구멍이 뚫렸냐 여부에 따라서 소리가 또 달라져.
아, 또 빼봐.
다르죠?
틀려, 틀려. 그러니까 서라운드 효과는 일종의 그런 콘서트홀 같은 데서 그렇게 울리는 그런 효과야.
와, 괜찮지?
괜찮다, 이거.
마지막으로 이제 바로 이제 구글 어시스턴트로 접근할 수 있는 기능이 이제 생긴 거야.
구글 어시스턴트. 나온다.
헤이 구글, 너 이름 뭐야?
정식 이름은 구글 어시스턴트예요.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.
와.
헤이 구글.
아니.
이라샤이 마세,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또 눌러야지.
오늘 날씨 어때?
와, 인식력 진짜 빠르다.
오늘 수원의 기온은 24도이며 곳에 따라 구름이 끼겠습니다.
오늘 며칠이야?
와,
현재 날짜는 2018년
야,
진짜 빠르다.
5월 7일 일요일입니다.
와, 진짜.
크롬 앱 실행해줘.
또!
빨라 빨라, 진짜 빨라.
<laughs> 야,
일단 저희가 이제 제품이 도착해서 개봉을 먼저 했어요. 첫 느낌은 어땠어요?
깔끔하다.
깔끔하다.
깔끔한데, 살만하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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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품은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잖아요.
편의성도 괜찮고, 고급적인 그런 느낌도 좀 잘 살아있고, 디테일한 좀 기능들을 살펴보고, 우리가 게임도 해보고, 그리고 또 이제 카메라 테스트도 해볼 거지.
느낌도 괜찮고. 네. 그 관련된 영상들 조만간 이번 주부터 쭉쭉 올라올 테니까 평소 이제 G7을 가격이 어떻게 공개될지 모르지만 좋은 가격에 나오면 구입하시기 전에 한 번쯤 살펴보시고 고민해 보시고요.
그렇지. 그렇지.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지금까지 with브라더의 안선생.
김PD였습니다. 바이 브라더.
바이브라더! 안녕.